LG 울트라 PC 엣지 십육 유 칠십 알 또는 십육 유디 칠십 알 모델을 위한 저반사 액정보호 필름은 화면 보호와 동시에 눈부심 방지에 탁월한 선택입니다.
Artlist dot I O.
무반사 및 반사 감소 기능으로 화면이 선명하게 유지되어 작업이나 엔터테인먼트 시 눈의 피로를 줄여줍니다. 특수 점착제와 접착 옷으로 쉽게 부착되며 기포 발생 방지 기능이 있어 깔끔한 시공이 가능합니다. 지문 방지와 오염 방지 기능으로 유지관리가 간편하며 무광택 처리로 눈부심 없이 선명한 화면을 즐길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사이즈가 딱 맞아 사용감이 뛰어나고 만족스럽다는 평가를 꾸준히 남기고 있습니다. 매월 특별 쿠폰과 할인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